어, 내심, 삼각형의 내심 시험지 풀이입니다. 어, 다시, 다시 좀 맞추고. 일 번. I는 삼각형의 내심이다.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민-, 문제를 여러 개 풀었으니까 아마 여기에서는 문제가 조금 쉽게 노-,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몇 개는. 봅시다. 어, X의 크기를 구해라. 내심이다. 그러면 각이 같아요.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. 각이 같아. 각이 같아. 그러면 X 삼십이, 이십팔 이렇게 더하기 하면 구십 도가 된다. 구했습니다. 삼십이, 이십팔 하면은 구십 도다. 도를 다 써줘야 되지. X는 두 개 더하기 하면 육십이네요. 그러면, 어, 삼십 도 나오네. 그치? 그 다음 이 번. I는 내심이다. 삼십오 도, 백이십오 도 X일 때 X 크게 구해라. 이게 문제네요. 어, 여기가 얼마일까? 똑같지? 삼십오 도? 그 다음 요 작은 밑에 작은 삼각형에서 백이십오 도, 백이십오 도, 삼십오 도 더하면 백육십 도니까 여기가 이십 도겠다. 그런가요? 그러면 X도 이십 도네. 음, 아주, 어, 하나하나씩 따져보니까 안 어려워요. 삼 번. I가 내심이다. 남 디이랑 비씨랑 평행이다. 에이디가 팔이고 디비가 사, 사고 에이이가 육이고 여기가 삼이다. 디이의 길이를 구해라. 디이의 길이를 구해라. 이게 문제네. 어, 봅시다. 어, 요게 두 각의 크기가 똑같죠? 여기에서 문제의 핵심은 뭐냐 하면 평행하다는 거야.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다는 거. 어, 요게 내심이니까 꼭지점이랑 내심을 연결하면 각이 이등분선이라서 요게 각이 똑같아요. 그리고 요게 각이 또 똑같아요. 요것도 각이 이등분선이니까. 그런데 평행하니까 이 각과 이 각이 엇각이지. 그런데 평행하니까 같아요. 요거 이등변 삼각형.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엇각인데 Z 엇각인데 평행하니까 같아요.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. 아하. 그래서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구나. 삼. 요 길이가 요거랑 같구나. 사. 그래서 디이의 길이는 칠. 답이 칠이다. 그 다음 사 번.
그림과 같이 각이 구십 도, 하나 구십 도 직각삼각형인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 센티미터다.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다 라고 했지요. 그러면 여기가 음, 요게 반지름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육 점 오다. A는 육 점 오다. 그치? 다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도 구하라고 했네요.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답을 음, 적을 수 있겠네. 어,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내심을 하나 그려봅시다. 어, 요게 내심, 음, 내접원을 하나 그렸고요. 요게 내심. 어, 우리 책에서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전에 공부했지. 요점에서 내심에서 꼭지점에 연결을 해, 해 가지고 나온 삼각형 하나, 둘, 세 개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었어요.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. 내접원의 반지름을 X라고 합시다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오엑스, 요 밑에 삼각형의 넓이는 어, 십이 엑스 나누기 이, 그리고 요 삼각형의 넓이는 십삼 엑스 나누기 이. 그래서 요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싹 더하면 이게 되지. 그런데 우리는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해서 아주 쉽게 또 정확한 음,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. 넓이를. 이렇게 구한 넓이나 이렇게 구한 넓이가 똑같아야 되지. 그래서 요거 풀면 음, 내접원의 반지름이 나오겠다. 문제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을 B라고 했으니까 여기 B라고 둘 걸 그랬네요. 어, 이를 모두 다 곱해주면 이가 싹 약분됐다 생각하고 십칠 엑스, 삼십 엑스, 육십, 그러면 X가 이가 나왔어요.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이라는 말이야. 그러면 B는 이라는 거지. B는 이. 이에이 마이너스 B는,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요거 두 배 하면 십삼 마이너스 B. 그래서 답이 십일 센티미터다. 아, 센티미터는 안 써야 맞네요. 그죠? 답이 십일.
아, 요거 조금 어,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복해서 보세요. 그 다음 오 번. 그림에서 점 I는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의 내심이다. 여기도 직각삼각형의 내심이다. 그랬네. 세 점은 접점이다. 각 B가 여기가 오십 도야. 그럴 때 어, 각 디에프이 요 각의 크기를 구해라. 이렇게 음, 이런 문제네요. 어, 조금 음, 복잡해 보입니다. 그죠? 음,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오십 도니까 여기 사십 도인 거 알 수 있겠네요. 사십 도. 어, 그림이 복잡해 보이는데 어, 별로 어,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봐봐. 요 이등변 삼각형이지. 여기에서 접점에 긋고 접점하고 연결하고 꼭지점이랑 연결하면 직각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 똑같지. 항상 이 길이도 똑같고 이 길이도 같아요. 그러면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, 요것도 이등변, 요것도 이등변이야. 그러면 여기가 사십 도면 이거랑 이거랑 더하기 하면 백사십 도가 된다는 얘긴데, 그러면 요거 각의 크기 똑같으니까 요거 칠십 도, 그쵸? 칠십 도. 그 다음 요거만 알면 되겠네. 요거 구십 도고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사십오 도네. 그러면 요 답, 요거, 요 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에서 칠십 도 빼고 이쪽에 사십오 도라 그랬지? 사십오 도도 빼고 요 두 개 더하면 백십오 도를 백팔십 도에서 빼면 얼마예요? 육십오 도. 그치? 다음 육 번입니다. I가 내심이다. 좀 전에 풀었던 그림이랑 삼 번 그림이랑 비슷하네. 어, 평행하대. 그랬을 때 씨이의 길이를 구해라. 씨이의 길이를 구해라. <clears throat> 아까 똑같은 그림이에요. 봐봐. 평행할 때 이 길이 똑같다 했지. 요게 이등변이니까. 그리고 평행하면 요 길이도 같다고 했습니다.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래서 똑같아. 어, 설명을 하려면 보조선을 요렇게 긋고 뭐 하면 되겠지만 좀 전에 했으니까. 요 길이 똑같으니까 요 길이가, 여기가 오다.
그럼 요거 사겠네. 그럼 요것도 사네. 그렇죠. 그래서 답은 사 센티미터다. 그 다음 칠 번. 그림에서 I는 내심이에요. 큰 삼각형의 내심. 어, 그리고 또 똑같다고 했, 아, 평행하다고 했어. 그리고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오다. 그러면 어, 삼각형 에이디이 요겁니다. 에이디이의 내접, 어, 깜짝이야. 에이디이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라고 했어. 그러면 에이디이의 A, 에이디이의, 아, 요거의 넓이를 구해라. 이게 문제네요. 어, 내접원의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다. 아, 이거는 그러면 내접원을 하나 그려볼까요? 내접원을 하나 그려봅시다. 어, 내접원의 내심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잠깐만. 어, 이 색깔 칠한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색칠한 삼각형의 내접원을 그린 거야. 그리고 그 내심입니다. 색칠한 삼각형의 내심이에요. 그러면 요 아이에 접할지 안 접할지는 몰라. 뭐 그냥 그리다 보니까 내가 대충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졌는데, 어, 요거랑, 음, 만난다 안 만난다는 상관이 없어요. 이 문제에서. 봐봐. 어, 봅시다. 저기 갔다 올까? 요, 여기 한번 볼까? 음, 할 수 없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식 비슷한 것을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요 삼각형, 그러니까 이거하고 다른 삼각형이야. 그냥 아무 삼각형. 삼각형의 세 개의 변의 길이를 에이, 비, 씨라고 한다면, 그리고 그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이라고 한다면, 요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할 수 있냐 하면 에이알 나누기 이, 다음 요 밑에 삼각형 비알 나누기 이, 다음 요 옆에 오른쪽 삼각형은 씨알 나누기 이 지? 그래서 요 큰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예요. 그치? 그런데 요거 이분의 일을 한꺼번에 써보면 이분의 A, R, B, R, C, R 더하기 한 거란 말이야. 이거는 이분의 A, B, C 다 더하고 나중에 반지름 곱하기 한 거랑 똑같지. A, R, B, R, C, R이잖아. 그치? 그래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모든 삼각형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면 삼각형 둘레에다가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곱해서 이로 나누면 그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겁니다. 그쵸? 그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? 여기 봅시다. 어, 이 길이가 요거랑 똑같지. 평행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똑같지. 지금 세 번째 나와요. 이, 문, 이 문제지에서. 삼 번하고 삼 번이지, 삼 번? 그리고 금방 풀었던 거 육 번입니다. 평행일, 평행일 때. 칠 번에도 또 나왔어요. 평행이면 요게 내심일 때 요거 길이가 같아. 그리고 요거 길이가 같아. 그러면 어, 요 변의 길이는 봐봐. 요거, 요거랑 요거 더하기 한 거. 그러니까 요 색칠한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요 길이잖아. 요 길이. 요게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지. 그런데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기 때문에 이 둘레의 길이는 요 길이 더한 거랑 같다. 맞죠? 요거 길이가 요 길이랑 같다. 왜냐하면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으니까. 요거 대신에 요거를, 요거를 잘라서 이렇게 다 딱 접어 올리면, 어, 둘레의 길이가 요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삼각형의, 아니지, 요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거 더하기 이거지. 십일 곱하기, 어, 색칠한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 이 나누기 이를 하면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넓이가 십일 센티미터. 요거 하나 외워두고 갑니다. 그죠? 외워두고 가세요. 문제 풀 때 훨씬 쉽게 풀 수 있겠지.
그 다음 팔 번. 두 점 O와 I가 있는데 어, 이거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인 <clears throat> 삼각형의 외심이고 내심이다. A가 사십사 도일 때 오비아이의 크기를 구해라. 오비아이. 여기 있는 뾰족한 음, 요 각의 크기를 구해라. 이게 문제네요. 음. 봅시다. 어, 이게 외심이라고 했지. 그러면 외심은 어떻게 어, 찾았더라? 변의 수직이등분선이지. 수직이등분선이야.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어, 수직이등분선을 그으면 꼭지점을 지나지. 꼭지각의 요 점을 지나지. 동시에 어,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요거 이십이 도겠다. 외심이니까 외접원의 중심이라서 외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 요거예요. 그거가 요거랑 똑같아. 맞지? 그러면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구나. 왼쪽에 요, 요 에이오비가 이등변 삼각형이구나. 그러면 요거 이십이 도니까 여기가 이십이 도겠네. 여기 이십이 도. 그리고 큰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사십사 도면 요 큰 각, 각 B, 큰 각 하나 구할 수 있죠. 백팔십 도에서 사십사 도 빼면 백삼십육 도예요. 그러면 음, 요 이로 나누기 하면 얼마지? 육십팔인가? 오십을 빼면 백삼십육 도. 요거 이로 나누면 육십팔 도 맞죠? 그러면 <clears throat> 어, 요 큰 각이 육십팔 도야. 그러면 어, 요 큰 각이 육십팔 도 어디다 적을까? 뭐 여기다 적을까요? 육십팔 도. 그런데 요게 내심이야. 내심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이 각을 반으로 나눈 거거든. 그러면 이 각이 육십팔 도니까 반으로 나누면 삼십사 도인데 요만큼이 삼십사 도고 여기서부터 요거가 또 삼십사 도야.
그러면 여기가 삼십사 도고 요만큼이 이십, 안 보이네 잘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사 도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-, 이십이 도니까 삼십사 도에서 이십이 도를 빼면 구하고자 하는 오비아이, 요 뾰족한 가운데 각의 크기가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십이 도가 됩니다. 아, 요거는 <clears throat> 문제 푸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. 어, 어, 요 사 번 문제랑 칠 번 문제 조금 어려웠을 것 같고요. 넓이하고 연관이 되어서. 그리고, 어, 복잡하지만 하나도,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도 보-, 어렵지 않았던 오 번 문제 있었고, 그리고 팔 번은 음, 마찬가지. 음, 좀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 뭐 하나도 어렵지 않다, 쉽다라고는 좀 말하기 그렇지만 이것도 하나하나 따져보면 답이 나왔네요. 그렇죠? 오늘 여기까지 문제 푸는데 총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. 복습할 시간이 많, 많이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어, 정리 잘하기 바랍니다. 어, 이제 학교에서 만나겠네요. 다음, 다음에는 학교에서 봅시다.